안녕하세요. 딸기처럼 달달한 딸기영어티비. 오늘은 영작문 공부 방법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것은 조선일보 이천십칠 년 유월 오일자 어, 기사입니다. 박성혁 기자가 쓴 어, 기사인데 이것을 중심으로 어, 간단간단하게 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 매일 십 분이라도 글 써야 생각을 하게 돼. 자, 이 십 분이라도 글을 쓴다는 것이 이것이 참 기적이겠죠. 하루에 오 분도 사실은 힘듭니다. 이 글쓰기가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일기를 매일 쓰는 사람 어, 정말 기적 같은 분이죠. 엄청납니다. 예, 우리, 우리말로 일기를 쓰더라도 엄청난데 만약에 영어로 일기를 뭐 이렇게 매일 쓰는 분이 있다면 정말 존경스러운 분입니다. 엄청난 분이겠죠. 저도 옛날에 학생 시절에는 일기를 그렇게 영어로 많이 썼고 뭐 사회생활 하면서도 많이 썼습니다만 요즘은 쓰지 않은 지 꽤 오래됩니다. 자, 그런데 하여튼 그건 됐고, 자, 이, 이 글의 등장인물이 하버드대 글쓰기 프로그램 이십 년간 이끈 낸시 소머스 교수. 이분의 결론이 짧은 글이라도 매일 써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분의 그, 이, 왜 이렇게 글을 써야 되느냐 하면은 역시 그 글은 많이 쓰는 사람이 잘 씁니다. 그리고 글을 많이 쓰게 되면 결국 사고 능력도 발달을 합니다. 물론 이미 알고 있는 것을 우리가 글로 쓰겠죠. 그렇지만 글을 자꾸 쓰다 보면은 그런 사고력 자체도 발달을 한다는 그런 것이 이 교수의 주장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다음 문단. 장면 일. 서울대가 지난 이, 삼월 자연과학대학 신입생 이백오십삼 명을 대상으로 글쓰기 능력 평가를 실시한 결과 구십팔 명 삼십팔 점 칠 퍼센트가 백 점 만점에 칠십 점 미만을 받았다. 전체 응시자의 평균 점수는 시학점 수준인 칠십삼 점 칠 점이었다. 시험을 주관한 서울대 기초교육원은 응시자 육십오 명 이십오 퍼센트는 서울대 글쓰기 정규 과목을 수강하기 어려울 정도로 글쓰기 능력이 부족하다고 평가했다. 논제와 상관없는 내용을 쓰거나 근거 없이 주장하고 비문이 많았다는 것이다. 자, 이것은 이제 아무리 서울대 갈 실력이 돼도요, 요새 그 학생들이 예, 이렇게 글쓰기를 별로 하지 않습니다. 아, 물론 뭐 이 그, 이 논술고사를 준비하는 사람이라면 좀 다르겠죠. 근데 그 말고 이렇게 뭐 이렇게, 예, 정시, 예, 정시 뭐 이제 지금 본고사가 없기 때문에 정시 모집에서는 그 글 쓸 기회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글을 쓰라니까 논제와 상관없는 내용을 엉뚱한 내용을 쓰거나 근거 없이 주장하고, 그러니까 이게 논리가 안 맞는 거죠. 비문, 비문은 문장 자체가 안 되는 겁니다. 이게 문장 자체가 뭔가 어색하고 비문법적인 그런 것을 말합니다. 이런 것이 뭐 다 글을 안 써보면 아무리 머리가 좋아도요, 머릿속에 든 게 많아도 이렇게, 에, 나올 수밖에 없죠. 글을 안 써보면은. 어, 글을 쓰는 것 자체는 항상 연습이 필요합니다.
예. 우리가 그 운전도 연습이 필요하고 또 뭐 모든 뭐, 뭐 골프나 등등 모든 것이 연습을 다 필요로 하듯이 글쓰기도요. 아무리 지식이 많아도 바로 잘 쓸 수는 없습니다. 물론 지식이 많은 분, 많은 사람이라면은 훨씬 낫겠죠. 소재 글쓸 거리가 많으니까 글쓰기 연습을 많이 한다면 금방 좋아지겠죠. 자, 장면 이. 미국 하버드대는 천팔백칠십이 년부터 신입생 전원에게 하버드 글쓰기 프로그램 강좌를 백사십육 년간 하고 있다. 이렇게 오랫동안 어, 하버드대가 심혈을 기울여서 학생들을 교육을 하고 있는데 역시 하버드대 졸업생들이 사회에 나가서 뛰어난 그런 그 역할을 하고 있죠. 이런 그런 저변 실력이 깔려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적어도 한 학기는 수강을 의무화했다. 매해 입학생 천칠백여 명이 문이과 전공에 관계없이 학술적 글쓰기 능력을 체득하는 것이다. 학술적 글쓰기니까 이것은 뭐 일상적인 글쓰기가 아니고 어, 상당히 좀 그 논리적이고 체계적인 글을 말하죠. 물론 이런 글도요, 일기 같은 글을 많이 쓰는 사람이 잘 씁니다. 예, 뭐 일기를 쓰는데 이게 무슨 도움이 되겠냐. 천만의 말씀. 글은 결국은 다 같은 글입니다. 예. 아무리 쉬운 글도 많이 써보면요, 어려운 글을 잘 쓰게 됩니다. 아무리 아는 게 많아도요, 쉬운 글조차 안 써본 사람은 에, 쉬운 것도 못 쓰고 어려운 것도 못 씁니다. 그러면은 어, 해놓으면 뭐 전달이 잘 어, 쉽게 안 됩니다. 아. 자, 능력을 체득하는 것이다. 하버드에 따르면 이 수업을 듣는 학생 칠십삼 퍼센트는 글쓰기 능력 향상은 물론 대학 수업에 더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글쓰기를 하면서 여러 가지 그 부산물을 얻는 것도 많다는 그런 말이 되겠네요. 자, 다음 문단. 하버드대 글쓰기 프로그램을 이십 년 동안 지휘해온 낸시 소머스 교수는 본지 인터뷰에서 글을 써봐야 스스로 질문을 찾을 수 있고 정해진 답이 아닌 새로운 답을 찾아낼 수 있다고 말했다. 하버드대 글쓰기 프로그램을 이십 년 동안 지휘해온 낸시 소머스 교수는 본지 인터뷰에서 글을 써봐야 스스로 질문을 찾을 수 있고 정해진 답이 아닌 새로운 답을 찾아낼 수 있다고 말했다. 지난 이십 년간 하버드 글쓰기 프로그램을 이끌어온 낸시 소머스 하버드대 교육대학원 교수는 지난 삼 일 본지와 전화 인터뷰에서 대학 지식인은 글쓰기로 완성된다. 예, 이거 상당히 의미가 있는 말 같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그 말을 잘해도요, 미국은, 미국 가면요, 거지도 영어 진짜 잘합니다. 우리나라 사람 아무리, 아무리, 아무리 영어를 잘해봐야 미국 거지보다 말 가지고는 못 당합니다. 아, 물론 유식한 말은 쓰겠지만은 여러 가지 뭐, 어, 임기, 임기응변 등등 툭툭 튀어나온 말 이런 거, 어, 그 원어민만큼 도저히 못 따라가죠, 이것은. 근데 글쓰기는 다릅니다. 그 미국 거지 보고 글 쓰라면 못 씁니다. 아예 글자도 모르겠지만 글자를 알더라도 글을 쓰라 하면은 이상한 문장을 쓸 겁니다, 아마. 아까 우리 서울대생, 서울대 그 합격생들도 이상한 문장을 쓰고 엉뚱한 답을 쓰고 한다고 했죠. 그 뭐, 어, 그 정도, 서울대생이 그 정도라면 어떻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 대학 지식인은 글쓰기로 완성된다. 결국은 글이 최종적입니다. 아무리 말로 해봐야요, 결국 나중에 남는 것은 글입니다. 글을 잘 써야 됩니다. 뭐 말 실컷 하고 나중에 글을 이상하게 써버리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자, 며 한국 대학에서 글쓰기 교육을 강화해야 한다고 말했다. 에, 그 미국의 지식인들은 참 대단합니다. 미국이 뭐 전체적으로 봐서 교육 문맹률, 문맹률 이런 것이 우리나라보다 훨씬 못합니다만은 미국의 그 최고 top 엘리트들은요, 우리나라 엘리트들하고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대단한 실력자들입니다. 어, 미국, 지금 미국 사회 한 오 퍼센트가 미국을 이끌고 있다는데 그 오 퍼센트들은요, 예, 다른 나라 사람이 따라갈 수 없죠. 그 미국의 저력이 거기에서 나오는 겁니다. 미국의 뭐 인구가 삼억 정도 되지만은 그 뭐 쓸데없는 사람들 많습니다. 밑에 뭐 어느 사람들은 전혀 미국 발전에 도움이 못 되고 그 상위 오 퍼센트가 미국의 발전을 이끌고 있는 그런 셈이지요. 네, 그 사람들은 정말 무시무시합니다. 이 글쓰기 잘하고요. 전달력 뛰어나고 말도 뭐 물론, 물론 원어민이니까 말 영어 잘하겠지만 영어, 영어를 잘한다는 것은 말을 많이 한다는 게 아닙니다. 짧게 간단간단하면서 전달한다는 것이죠. 아주 그 이렇게 그 감동적으로까지 이렇게. 그는 강의 듣고 시험 잘 쳐서 대학 졸업할 수도 있지만 그런 사람은 평생 학생, 관찰자 위치를 벗어날 수 없다. 그러니까 아마 맨날 학생이죠. 그냥 학생. 수동적으로 이렇게 관찰자, 그냥 수동적이죠. 뭔가 자기 자신이 할 수가 없는, 사회 나오면 자기가 해야 됩니다. 그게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맨날 배우기만 하고 결국은 그걸 뭐 써먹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졸업 후 자기 분야의 진정한 프로가 되려면 글쓰기 능력을 길러야 한다고 말했다. 예, 진짜 이거는 이제 그 사람들은 이걸 해본 사람들은 이거를 절실히 느낄 겁니다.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걸 뭐 느-, 직장에 들어가 보면 알겠죠. 근데 직장에 들어가도 우리가 이거를 느낄 정도 되면 상당히 그 직무 자체가 좀 고급스러운 일을 해야 됩니다. 고급스러운, 그 괜찮은, 뭐 밑에 직무를 하는 사람들, 이런 뭐 글쓰기 할 기회도 없을 뿐더러 뭐 대충 쓰면 되니까요. 정말 글쓰기를 잘해야 되는 그 정도의 위치까지 가려면 뭐 쉽진 않겠죠. 하여튼 그, 정-, 그 정도 위치에 갔다면 글쓰기를 정말 잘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그 정도 위치에 가서 막상 글을 쓰는데 그런 기초가 안 돼 있다면 진짜 그 사람은 탈락하는 것이죠. 얼마나 아깝겠습니까? 예. 자, 그 다음 넘어갑니다. 마지막 문단입니다. 소머스 교수는 하버드 대학생 사백이십이 명을 대상으로 글쓰기 교육이 대학교 공부에 미치는 영향을 추적 조사한 연구로 유명하다. 그 연구에 따르면 글쓰기 교육을 받은 신입생 칠십삼 퍼센트가 수업에서 내 생각을 잘 표현할 수 있게 됐다고 했고 육십육 퍼센트는 전공 과목에 관심을 갖게 됐다고 말했다. 그 글쓰기를 하다 보니까 뭔가 창의적인 걸 하다 보니까 뭔가 지식이 필요하고, 어, 여러 가지 그 논리적으로 연결되는 것이 필요하고 해서 오히려 그것이 그 계기가 되기도 했다는 그런 말 어, 도 될 수 있겠네요. 실제 하버드에서는 천구백칠십칠 년 이후 사회에 진출한 사십 대 졸업생 천육백 명을 대상으로 현재 직장에서 가장 중요한 능력은 무엇인가라고 물었는데 구십 퍼센트 이상이 글쓰기라고 답변했다.
뭐 미국에서는 말 잘한다고 뭐 특별한 게 아니겠죠. 말은 누구나 거지도 잘하니까. 자, 그런데 글쓰기는 다릅니다. 글쓰기는 딱 쓰기 보면요, 아무리 미국 사람이라도 천차만별입니다. 굉장히 차이가 나봐요. 말은 그렇게 차이 나지만 물론 말도 차이가 납니다. 뭐 아나운서들 말 잘하겠죠, 앵커들. 그러나 글은 그보다 더 차이가 나버립니다. 그걸 많이 써본 사람 이거 도저히 못 따라가죠. 엄청납니다, 이게. 예, 무시무시하죠, 어떻게 보면. 근데 우리는 그걸 못 느끼죠. 뭐 글쓰기 뭐 <laughs> 글 쓸 일이 별로 없으니까 뭐, 어, 그렇지만 사실은 이게 이런 고급 이런 기술이 글쓰기 기술이거든요. 이런 기술이 정말 국가 발전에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우리는 아직 이런 것의 중요성을 느끼지 못하고 있는 단계에 있는지도 모릅니다. 아, 물론 뭐 위에 분들, 어느, 상당한 분들은 이런 것을 이미 다 깨닫고 열심히 하고, 어, 해왔고 하시고 계시겠지만은, 소머스 교수는 시험만 잘 보는 학생은 정해진 답을 찾는데 급급하지만 글을 잘 써야 새로운 문제를 찾아낼 수 있다고 말했다. 자, 이렇게 했는데 사실 우리가요, 우리나라 사람이 지금 그 말을 아무리 잘해봐야 미국 사람 못 따라가면 절대 못 따라가죠. 그러나 글은 잘하면요, 미국 사람보다 더 잘 쓸 수가 있습니다. 저는 제가 직장생활 마지막에 하면서 어, 이제 미, 우리 미국 연구소가 있었는데, 아, 필리핀도 연구소가 있지만 미국 연구소가 어, 거기 이제 미국 교수 하시던 분 한 분 있었고, 영, 영어학 박사, 어, 뭐 또 그 전공하신 분도 있, 영어 전공하신 분도 있고, 미국 사람이면서 쭉 글을 써보고, 또 제가 뭐 그 말고도 다른 회사 사람하고도 이렇게 그 해보면요, 영어를 이렇게 해보면은, 어, 저는 참 이게 제 자랑입니다. 솔직히 자랑으로 할게요, 제가. 그 미국 사람한테 칭찬을 많이 들었습니다. 물론 그분들이 뭐 저한테 이제, 에, 제가 이 콘텐츠 담당 그 임원이었으니까 물론 좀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런 걸 떠나서 전혀 그런 저하고 관계 없는 사람까지 저한테, 에, 그런 그 칭찬을 하는 것을 많이 들어서, 아, 글을 정말 잘 쓴다. 그리고 뭐 제가 또 이 회사가 정말 마지막에 우리가 그 막판에 회사가 이제 좀 안 좋았는데 급할 때 제가 그야말로 그 서희의 그런 외교 문서 정도가 되는 글을 써가지고 그 미국 연구소 문 닫을 때 우리가 예, 뭐 그 온갖 그 뭐 배신자 사기꾼 소리를 많이 들었는데, 제가 그걸 이메일을 정말 기똥차게 써가지고 어, 거의 한 번 역전시킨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상황을 잘 설명하고 그걸 이 하-, 했더니 어, 도, 오히려 도로 공짜로 그 도와주겠다 우리가, 아, 그런, 그런 상황이냐 하면서 어, 이제 그런 해서 그런 경우도 있었는데, 하여튼 저는 제가 글을 잘 쓴다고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영어 글을 정말 많이 써봤습니다. 우리말보다 오히려 영어를 더 잘 쓸지도 모른다. 물론 우리말도 저는 잘 씁니다. 말보다는 글 솜씨가 훨씬 낫습니다. 저는, 어, 이 시집도 낸 적이 있고 우리말로. 어, 시집 한번 내려면 그 뭐 글을요 수십 번, 시 한 개 냈는데 수십 번 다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글쓰기가 자꾸 늘어나는 거죠.
어, 물론 글도 많이 읽어야 됩니다. 근데 하여튼 우리나라 사람이 아무리 말을 잘해봐야 미국 사람 못 따라가지만 글로서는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글에 집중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가요, 말하는 거하고 글 쓰는 걸 딱 보면 미국 사람들이 딱 볼 때 영어를 잘 쓰는 사람을 더 존경합니다. 영어 말을 잘하는 사람은 별로 존경 안 해요. 왜냐, 말은 누구나 잘하는 건데 글 잘 쓰는 것은 미국 사람 중에서도 드물기 때문에 글 잘 쓰는 사람이 되면 미국 사람들이 상당히 그 깔보지를 못하고 무시하지를 못합니다. 아, 저 사람 대단한 사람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물론 말도 잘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말 잘한다는 것은 말이 많다는 게 아니고 말이 작으면서도 함축적으로 감동적으로 자기의 의사를 전달하는 사람이, 그런 사람 굉장한 사람이죠. 그것도 굉장한 사람인데 글 잘 쓰는 사람은 그보다 더 굉장한 사람입니다. 그는 공대생이든 사회대생이든 글로 논리적인 주장을 펼 줄 알아야 논문도 쓰고 연구 결과를 인정받을 수 있다면서 하버드뿐 아니라 대학 교육의 근간은 글쓰기가 되어야 한다고 말했다. 모든 대학 교육은 기본적으로 글을 통해 아이디어를 주고받는 방식으로 이루어지며 이를 장려하기 위해 하버드는 전공과 관계없이 글쓰기 교육을 강조한다는 것이다. 그는 처음엔 고교생 수준이었던 일 학년의 글쓰기 실력이 리포트를 평균 십이, 십육 편 내면서 학기 말쯤엔 학술인 수준으로 향상된다고 말했다. 자, 이게 이제, 어, 물론 뭐 그, 이 담당 교수들이 강의를 잘하겠지만은 결국은 이것은 글을 써보는 것의 힘입니다. 연습을 하는 것이죠. 이 글쓰기란 것은, 에, 기술입니다. 기술. 기술인데 기술이란 것은 연습이 없이는 도달할 수가 없죠. 그래서 많이 연습하는 사람이 결국은 잘하게 됩니다. 예, 이건 뭐 아무리 그냥 뭐 그냥 에, 뭐 그냥 끄적끄적 이렇게, 에, 아무리 뭐 짧은 문장이라도 매일 써보고 이렇게 많이 써보는 사람이, 음? 낙서라도 많이 하는 사람이 글을 잘 씁니다. 이건 확실합니다. 골프 같은 경우는 연습을 이상하게 하면은 완전히 베려버리죠. 이상한 그, 그, 저 버릇을 들이면 아주 베려버리지만 이 글쓰기는 절대 그런 게 없습니다. 쓴 만큼 반드시 나옵니다. 아무리 이상한 글을 써도 그것이 결국은 합하여서 다, 어, 그 작문 실력에 도움을 줍니다. 그러니까 많이 쓰는 사람 최고입니다. 못 따라갑니다. 자, 글쓰기 프로그램 미국 대부분 대학에 도입되어 있다. 메-, 매사추세츠 공대는 과학자, 소설가 등 다양한 분야 인물들이 진행하는 글쓰기 수업을 운영한다. 예일, 컬럼비아대 역시 학부생에게 일대일 글쓰기 교습을 해준다. 반면 국내 대학가에선 이제서야 겨우 글쓰기 중요성을 감지하는 분위기다. 서울대는 올해 처음 치른 글쓰기 평가 결과가 좋지 않자 하버드대처럼 글쓰기를 집중적으로 가르치는 글쓰기 지원센터 설립을 추진하기로 했다. 자, 이제 뭐 미국 대학에서는 대부분에서 이미 이 글쓰기를 소중히 그 중요시해서 이렇게 많이 했는데, 우리나라는 이제 서울대가 이렇게 처음으로 이것을 에, 이천십칠 년도 지금 기사니까 그때부터 하기 시작한 모양입니다. 네, 글쓰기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이게 뭐 국가들 간의 모든 조약 이런 것이 다 글쓰기로 이루어지는 것이고, 어, 결국은 우리 회사에서도요, 결국은 회사 간의 모든 것은 이 문서, 서류로 왔다 갔다 합니다. 최종, 아무리 뭐 협상을 잘 해봐야 그 문서를 이상하게 써버리면 아무 짝에 소용이 없죠. 그래서 예, 결국은 최종적으로 글쓰기가 결정을 하게 되는데 이런 글쓰기는 기술을 많이 연마하고 닦은 그 평소에 글을 많이 써본 사람이 최고다. 아, 이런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문단. 이게 마지막 문단입니다. 예, 대단히 죄송합니다. 소머스 교수는 학생들끼리 서로 글을 읽고 첨삭해주는 동료평가 peer edit가 글쓰기 실력의 향상에 중요하다고 말했다. 십 년, 십여 년 전 한국 방문 당시 고등학생들과 만날 기회가 있었어요. 학생끼리 서로의 글을 읽고 고쳐주라고 했는데 한 번도 이런 것을 해본 적이 없다고 해서 놀랐지요. 동료의 글을 최대한 많이 읽어보고 자기 글에 대한 평가를 받아봐야 비로소 내 글의 단점을, 단점이 무엇인지 어떻게 개선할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이것도 좋죠. 예, 서로 읽어보고 어, 결국은 핵심은요, 글을 많이 써보는 것입니다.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은 방법, 아무리 방법이 좋아야 소용이 없습니다. 글을 안 쓰면 헛방입니다. 글을 많이 써본 사람은요, 많이 쓰는 사람은 방법이 아무리 이상해도 많이 써본 사람이 최고입니다. 이건 아주 간단합니다. 아주, 아주 단순무식하게 간단합니다. 많이 쓰는 사람이 결국은 잘 쓴다. 아무리 이상한 문장을 써도 많이 쓰는 사람은 그 가운데서 실력이 발전을 합니다. 물론 지식이 많은 사람이 많이 써본 거하고 지식이 없는 사람이 많이 써본 거하고 차이가 확실히 나죠. 많이 아는 사람이 많이 쓰면 뭐 월등히 좋은 글을 쓰겠죠. 머리 든 게 하나도 없는데 어떻게 글을 쓸 수가 있겠습니까? 아무리 많이 써봐야 그건 글을 쓸 수가 없죠. 차라리 전부터. 그러니까 그건 뭐 그런 것은 생각할 필요가 없고요. 하여튼 글을 많이 써본 사람이 예, 글을 잘 씁니다. 물론 기본적으로 읽기, 글을, 독서를 많이 한 사람은 정말 위대한 사람입니다. 독서를 많이 한 사람은 정말 무시무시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요, 나중에 뭐 말을 하건 글을 쓰건 간에 뭐 그 독서가 무슨 말에 무슨 영향을 미치냐, 하, 미칩니다. 예. 문장을 많이 본 사람은 그 이 말하는 사람이나 글을 쓰는 사람 거기에 배어 나옵니다. 그게 은은하게 향기가 납니다. 어쩔 수 없죠. 속에 든 게 없는 사람은요, 다 결국 나중에 드러납니다. 이게. 그래서 물론 기, 기본적으로 글쓰기보다 글 읽기가 우선적입니다. 그러나 읽기만 한다고 글쓰기는 저절로 되냐? 절대 아닙니다. 읽기만 한다고 글 말하기 절, 절대 아닙니다. 말하기는 따로 연습을 해야 되고 글쓰기는 따로 연습을 하는 전혀 다른 기술입니다. 이것은 말하기하고 글쓰기는. 말하기 잘한다고 글쓰기 잘하냐? 천만의 말씀입니다. 완전히 다른 기술이니까 따로 연마를 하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 자, 그가 제시한 글쓰기 비법 가운데 한 가지는 짧은 글이라도 매일 써보라는 것이다. 하루 십 분이라도 매일 글을 써야 비로소 생각을 하게 되지요. 어릴 때부터 짧게라도 꾸준히, 꾸준한 읽기와 쓰기를 해온 학생이 대학에서도 글을 잘 쓰더군요. 예, 이것은, 이것은 뭐냐 하면 결국은 많이 써본 사람이 잘 쓴다는 말입니다. 예, 이분이 낸 결론이 바로 그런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여기 뒤에 출처는 제가 밑에 그 동영상 설명 부분에 어, 링크를 달아놓겠습니다. 그쪽을 클릭하시면 어, 원문으로 바로 연결되도록 해놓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오늘 이 영작문 공부 방법에 대한 말씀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앞으로 물론 계속 뭐 여러 가지 이어지겠지만 일단 오늘 이 조선일보 기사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